네, 이제 세탁이 완료가 됐으면 다시 조립을 할 건데요. 조립하기 전에 먼저 보시기 편하게 이 상태에서 폴딩하는 걸 알려드릴게요. 우선 이 부가부 같은 경우는 여기 옆에 이걸 열어주시면 이 핸들 높낮이가 조절이 돼요. 그래가지고 이걸 다시 잠가주시면 고정이 되고, 여기 보시면 검정색 부분 보이죠? 이거 두 개를 누르시고 위로 당기시면 그냥 쉽게 폴딩이 돼요. 이렇게. 이건 거의 자동적으로 돼가지고 이제 피실 때는 그냥 여기 밟고 이렇게 쭉 당겨주시면 쉽게 펴져요. 엄청 간단하죠? 이걸 누르시고 위로 당기시면 이렇게 접어지고, 필 때는 그냥 여기 밟고 쭉 당겨주시면 쉽게 폴딩이 됩니다.